우리 구에서 계획하고 있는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시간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우리 구는 가정에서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고자 소형 감량기 구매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신청 기간은 삼월 십일부터 사월 사일까지로 올해 총 육백이십오 세대를 대상으로 감량기 구매 비용의 사십 퍼센트, 최대 이십팔만 원의 보조금을 지원하는데요. 거주지 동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성동구 홈페이지 신속 예약 메뉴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선착순 접수로 사 인 이상 가구는 우선 지원됩니다. 지원 대상자로 선정되면 감량기를 구매한 후 사용 전후의 배출 내역을 제출하면 보조금 지원이 완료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성동구 홈페이지 고시공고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우리 구는 만성질환 예방을 위해 대사증후군 관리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대사증후군은 복부 비만, 고혈당, 지질 이상과 같은 생활습관병의 위험인자를 갖고 있는 상태로 관리하지 않으면 당뇨병 등 만성질환의 위험이 커질 수 있는데요. 이에 우리 구는 대사증후군 검사 및 체성분 측정, 분야별 전문 상담이 가능한 맞춤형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십 세에서 육십구 세 성동구민 및 성동구 내 직장인은 누구나 성동구 보건소 내 대사증후군 관리센터에 사전 예약 후 방문하시면 되는데요. 자세한 내용은 성동구 소식지 삼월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성동구 대사증후군 관리센터에서 미리 검사받고 꾸준히 건강관리 해보세요. 삼월 둘째 주 정보마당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주에도 꼭 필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박서연이었습니다.